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월요 통일 예배를 주님 보좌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YMK 운행하시는 성령님 다시 한번 이곳에 초청합니다. 환영합니다. 저희 심령 한 사람 한 사람의 아름다운 성령님과 연합의 영을 풀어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의 영을 이 자리에 초청합니다. 다시 한번 이 민족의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시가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 풀어주시고 자정하여 주셔서 이제 이 말씀이 저 북녘 땅에 하나님 이 땅 한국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복음으로 하나가 되는 그 시간까지 생명을 다해 달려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나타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2장입니다. 샬롬. 고린도전서 2장. 네. 고린도전서 2장 6절에서 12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봉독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6절에서 12절입니다. 네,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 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은혜로 주신 것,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주신 것은 뭘로 알 수 있다고요? 오직 성령으로만이 알 수 있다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오늘 성령으로 보이신 것은 우리에게 성령은 누가 만세전부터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제 성부, 성자, 성령님은요 한 신탁에 모여 있습니다. 식탁이 아니라 신탁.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인간의 죄를 위해서 누가 이 죄를 감당할 것인가. 근데 흠없고 죄 없는 사람이 누구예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아담과 하와는 인간의 최초의 하나님의 만드신 형상이기 때문에 이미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죄로부터 인간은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그 신탁에서 오직 이 죄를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부터 만세전부터 감추어졌던 이 모든 것은 그 당시 하나님의 창조와 아담과 하와의 죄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던 계획했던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을 계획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로운 것들을 비밀리에 뭘로? 성령 안에 감춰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것은 세상에서 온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이 성령의 감추인 이것들을 어떻게 은혜로운 것들을 우리 삶 속에 풀어주고 함께 동행할 것인가. 정말 저에게 하나님은요 너무도 은밀하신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저께 우리가 주일 예배를 민통선에서 드리는데 당연히 열쇠를 항상 갖고 있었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차에 항상 놓다가 어떨 때 보면 제 가방에 항상 놓는데요. 당연히 그 가방이 당연히 열쇠가 없는 거예요. 당연히 있어야 될 것을 열쇠가 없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죠? 어제 찾을 때까지 없어갖고 우리 꼬마 시온이까지 앉혀갖고 우리가 야외에 앉아서 그 추운 데서 야외에 앉아서 우리가 앉아서 예배를 봤는데요. 아니 아침에 딱 나오려고 하는데 가방에 열쇠가 은밀한 곳에 숨어져 있는 거예요. 우와, 어제는 분명히 이걸 뒤질 때 안 보였는데 어떻게 지금 이 시간에 이 열쇠가 여기서 나왔지? 하니까 제 남편이 화를 내는 거야. 아니 똑바로 안 찾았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주님 말씀이 이것입니다. 바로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 없고 같은 공간에 있는데도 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분명 제가 이 조그만 가방을 다 뒤져보고 만져봤는데 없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은밀한 곳에 그 은혜로운 것들을 감춘 것들을 우리가 찾아내는 방법은요, 오직 성령께서 계획하신 바 그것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열쇠를 딱 오늘 아침 보고 지금 아침에 여기 와서 oh my God, 여기 열쇠 있었네. 우리가 왜 야외에서 예배 드렸을까요? 하나님의 은밀함 속에 우리를 그 자리에 야외에서 허락하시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제 저희가 너무 놀라운 것은 다 같이 거기 야외에서 보는데 좀 춥긴 추웠어요. 그래서 햇빛은 나지만 이렇게 추워서 앉아서 하는데 찬양을 하는데도 목소리가 막 갈라지면서 아프더라고, 야외니까. 근데 갑자기 우리 헵시바가 집으로 도착해서 전화 온 거예요. 유마, 제가 정말 놀라운 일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뭔데? 했더니 제가 분명 하나님께서 4년 동안 방과후 수업이라는 이 전국의 학교 학생들과 선생님들을 관리하고 회계를 보면서 그 일을 하게 했는데 그 일에 정말 어떻게 이 일이 하나님 나라 YMK 가운데 이 일이 들어오지 어떻게 세팅하지를 늘 고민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4년 동안 기도했던 것은 과목이 5과목 중에 생명만 기도했다는 거예요. 너 왜 그랬어? 전체 하라 했잖아. 저는 그랬어요. 근데 이상하게 제 마음에는 생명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럼 생명 뭐냐? 동물과 식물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놓고 아 그래? 근데 어땠어? 그러니까 분명 우리가 아까 키를 발견하지 못함으로써 예배실을 들어가지 못하니까 야외에서 드리게 됐는데 이 아이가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은밀한 가운데 행하신 성령께서 감춘 우리의 부르신 가운데 감춘 것들을 드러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야외 예배가 아 내가 실수해서 열쇠를 못 찾고 내 눈이 어느래서 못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은 예배실 가운데서도 역사하시지만 분명 그 가운데 하늘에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가 그 자리에 야외에서 우리를 드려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헵시바가 끝나고 십자가를 손잡고 기도하는데 그 하나님의 은밀한 것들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 아이 표현은. 근데 뭐라고 하냐면 제가 우리 정말 이 인천의 우리 공동체 가운데 빨리 오고 싶어갖고 자기가 빨리 언제 오지 막 마음이 조급한 마음에 기도는 하지만 자기 마음에 뭔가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방과후 수업이 이 YMK 가운데 다음 세대를 위한 준비된 학업이 되고 하나님의 비전 가운데 세워지는 기업이 될지를 자기는 깨달지 못했는데 놀라운 것은 어제 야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밀한 감춘 것이 십자가를 붙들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깨닫게 했다는 것입니다. 와, 자기가 너무 놀라 흥분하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 그동안 자기는 하나님의 계시가 짠짠 하고 나타날 줄 알았는데 아직 하나님의 일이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을 보게 했대요. 인천의 이 방과후 수업이 동물과 생물에 대해서 나타나기 위해서는 먼저 땅이 준비되고 하우스가 준비되고 그리고 그걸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 준비가 돼야 자기가 지금 하나님이 달려오는 이 방과후 수업에 전부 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이것을 어떻게 풀지를 기도하면서 예배를 쉬지 않고 하는데 이것이 풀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대요. 그래서 아직 주님의 때가 이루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대요. 아, 이제 이것이 풀어져야 내가 이곳으로 들어올 수 있는 시간이구나. 이걸 깨닫고 방과후 수업이 지금 하는 기업들은 돈을 많이 벌고 학생 수를 확장하는 이 방법에 집중한다면 자기는 이것을 어떻게 하면 질이 높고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살리는 진짜 생명, 그리스도 안에 생명을 전하고 살리는 다음 세대의 생물 과목이 될지를 기도하고 더 준비해야겠다는 사명을 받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많은 얘기를 했어요. 하여튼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은 정말 신묘막측합니다. 자기 연약함도 하시고 그리고 자기의 모든 것을 달아보셨다는 거예요. 이번에 자기 삶 속을 달아보셨는데 근데 저는 이 아이의 중심에 제가 너무 기뻤던 건요. 토요일 날 갑자기 아침 주일 예배 되기 전에요. 저한테 막 카톡을 보내주더라고요. 옆에 앉았는데 우리 시온이에 대해서 북한 앞에서 두만강 앞에서 우리가 라만나요 선지자학교 일기 했잖아요. 그때 북한 바로 앞에 북한 사람들이 다 자기 방에서도 북한 사람 움직이는 걸 다 볼 수 있는 그런 거리인데 라만나요를 돌에다가 어떻게 팠는지 모르겠어요. 돌에다가 조각을 했더라고요. 막 자기 혼자서. 그래서 라만나요 쓰고 그리고 우리 통일을 위해서 통일이 태어난 시간에 생명나무 포도나무를 실제로 십자가를 진하게 돌로 또 파갖고 통일이 나무라 해서 돌에 조각해갖고 포도나무를 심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사진을 보고 처음에는 막 배꼽 잡고 웃었어요. 아니 얘는 어떻게 이런 데다가 팠을까? 넌 참 대단하다. 하긴 담벼락에다가 하면 무너뜨릴 일은 없으니까 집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근데 우리 간사님은 뭐라냐면 아, 진짜 무서운 사람이야. 저러다가 북한 사람 보고 잡아가면 어떻게 하려고 그 앞에다 그렇게 담대 있었대. 막 이랬어요. 근데 정말 그거 보면서 막 웃기도 하는데 그 아기가 혼자 딸랑 그 라만나의 선지자께 돌을 새긴데 생명나무 찍은데 그 옆에 딸랑 앉았는데 그 자세가 딱 북한 애기인 거예요. <laughs> 정말 북한 아이 자세로 찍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웃다가 웃고 막 그랬는데 아 정말 우리 가운데 죽으면 죽으리라 그 결단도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영 가운데 사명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그 통일이가 우리한테 지금 함께한다는 거. 저 아침에 이걸 발견했거든요. 오늘 아침에 시온이 때문에 항상 새벽에 잘 깨요. 그래서 아이가 꼭 거꾸로 누워요. 거꾸로. 머리를 우리 쪽으로 안 하고 발을 꼭 우리를 때려요. 그래서 제가 아기를 바로 눕히고 막 이렇게 하는 과정에 하나님이 그 마음이 오는 거예요. 너무 하나님의 사랑. 우리 시온이를 통해서 우리가 뭘 이뤘냐면 이 아이의 아버지가 북한이고 어머니가 우리 진짜 중국 동포로서 북한 제일 접경에 사는 우리 조선족 신분이고 또 저희가 부부가 한국 신분이잖아요. 우리 디아스포라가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성령 안에서 하나로 연합되고 살아내는 걸 저에게 깨닫게 했습니다. 갑자기 그게 생각이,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북한과 조선족 우리 한국이 한 우리 그리스도 지금 안에서 이 통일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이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섬기고 있다는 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닌가. 또 희년에 우리 삶 속의 마지막 희년이잖아요. 이 50년마다 오는 희년. 제가 앞으로 그 52년 뒤에 희년은 제가 100살이 넘기 때문에 못 볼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나 이 희년의 아름다운 열매를 이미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 안에서 통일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창세전부터 만세전부터 준비하신 하나님의 비밀하고 은밀한 것들, 그 은혜로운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만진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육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우리 이 은혜로운 것들을 감추인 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드러내려면 뭡니까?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위해 우리 입술에 고백이 나와야 되고 그것을 모두 성령님 안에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이. 아멘. 그래서 이럴 때 진짜 이 은밀한 은혜로운 것들이 확연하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계시 가운데 우리 삶 속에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우리 시온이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 이 녀석이 이름도 통일이고 정말 이제 통일에서 시온으로 바뀌었지만 이 시온이가 정말 하나님의 우리 삶 속에 예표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셨구나. 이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시온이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시온아 고마워. 너가 우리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을, 그 은밀한 것을, 은혜로운 것들을 안고 우리 옆에 살아줘서 고맙다. 이런 고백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무리가 열방에 흩어진 우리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여러분의 식탁 가운데도 오늘 여러분의 풍성한 그 식탁이 감사가 있을 수 있고 불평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그냥 바빠서 그냥 먹기 바쁘고 갈 수도 있었는데 오늘 그 식탁은요, 여러분에게 오늘 일용할 양식, 하늘의 만나의 공급의 동행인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삶 속에 실제로 풀어지고 나타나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에게 이제부터 오늘 이 순간부터 주의 말씀을 들었고 이것이 나의 목적 가운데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대로 살아내려고 작정했다면, 결심했다면 여러분은 그 식탁에 저 북한을 올려드리십시오. 날마다 일용할 양식에 저 죽어가고 지금 정말 먹을 것 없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땅에 북한 사람들이 그 코로나 직전에 탈출했던 사람들이 코로나 3년간 지금 셧다운돼서 북한의 중국 공안이 잡아서 주겠다 해도 안 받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라는 이유로. 중국 땅에서 오는 모든 참새까지도 바이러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요번에 탈북자들이 잡혔는데 돌아갈 수가 없는 게 은혜라는 거죠. 왜냐하면 잡혀갔다면 아마 감옥에 가고 총살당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생명을 담보로 공안에다 날마다 이 전화해서 내가 이게 중국 어느 주소에 잘 거주하고 있다. 이것만 얘기하면 머물게 하고 있다는 거죠. 물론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 교회, 한국교회에서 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고 있는데 지금 그런 상황에서도 그들에게 언제 다시 북송될지 모르고 언제 콜될지 모르지만 목숨이 늘 위급하지만 날마다 어떨까요? 그 사람들의 심령은 오늘 하루 일용할 양식 속에 그 생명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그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그 날마다 하루의 생명을 정말 긴장과 그 정말 죽어가는 그 북한의 두려움이 그 두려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담대함으로 일어설 수 있는 지금 은혜의 나날을 보내고 있다고 고백하는 걸 들었습니다. 정말 이게 은혜로다. 3년 동안 안 가고 지금 중국 땅에 머물고 있는 것이. 그 대신 굶주리지는 않잖아요. 이 중국 땅에 있다는 것은 굶주리지 않고 어디에 가서 옥수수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여러분 삶 속에 혹시나 질병이 있고 내 삶 속에 내 자녀가 믿음으로 들어오지 않고 모든 환경이 내 중심에서 어긋나고 너무 이게 무게고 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 삶 속에 그리스도의 생명 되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고 은밀하고 은혜로운 것들을 감춘 우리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에 의해서 이게 드러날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관점 가운데 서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되고 어긋난 것들이 너무도 빠르게 돌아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뭡니까? 증거라는 거죠. 정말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지고 잡는 놀라운 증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대로 우리에게 은밀한 것, 감추었던 하나님이 만세전부터 감춘 그 은혜로운 것들을 붙들으십시오. 그럴 때 우리 아이가 낫게 되고요. 수술이 아니라 이것은 놀라운 치유의 생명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선포하시기만 합니다. 어떻게 잡을까요? 성령 안에서 선포하십시오. 성령님 초청합니다. 환영합니다. 기름 부어주시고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시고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에게 일하고 계십니다. 기적은 선포하는 자의 것입니다. 기적은 바라는 사람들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고 그 성령님으로 인해 충만한 기름 부음으로 나타내고 계십니다. 그 은혜로운 것들을 여러분께 오늘 그 입술의 고백으로 드러내길 바랍니다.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충만함에 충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는 삶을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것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내 주시옵소서. 성령님 충만한 계시의 기름으로 하나님의 모든 은밀한 것들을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는 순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함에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네, 신유기도와 재정기도 하겠습니다. 아픈 곳에 먼저 손을 얹길 바랍니다. 아픈 곳에 손을 얹어 주십시오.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의 그 부활을 믿습니다. 그 부활의 생명이 오늘 아픈 곳이 아니라 믿음으로 손을 얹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바라볼 수 없고 정말 우리가 들을 수도 없던 하나님의 창세전부터 감추었던 그 은밀한 것들을, 은혜로운 것들을 하나님 믿음으로 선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나음을 입었음을 이 시간에 선포합니다. 더욱더 충만한 초자연적인 기름 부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 그 심령에 덮어주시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증거케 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깨끗하고 나음을 입었음을 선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네, 재정기도 하겠습니다. 카드와 통장에 손 얹길 바랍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손을 얹은 카드와 통장 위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우리의 삶 속의 그 계획과 이 민족의 하나님이 열방 가운데 이 민족을 사용하실 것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 YMK 공동체가 또 이 예배를 드리는 많은 수많은 이 땅의 한민족의 디아스포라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재정으로 말미암아 통일을 준비하며 이스라엘과 열방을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만케 기름 부어 나타내 주시옵소서. 날마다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네.